이번 주 동아회원권그룹 오픈 파워랭킹 top 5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5위는 김우현 선수입니다. 김우현 선수는 KPGA 투어 3승을 모두 전남, 전북 지역에서 기록할 정도로 이 지역에서 상당히 강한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제네시스 포인트 17위에 오를 정도로 고른 활약을 보여줬고 이곳 장수 컨트리 클럽에서는 우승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김우현 선수가 이번 주 탑 파워랭킹 5위로 한번 뽑아봤습니다. 파워랭킹 4위 문도엽 선수입니다. 최근 하반기에 들어서 문도엽 선수의 샷감이 정말 날카롭죠. 특히 퍼팅에서 그동안 기복이 있었지만은 최근에 퍼팅 감각이 정말 좋아지면서 매 대회 상위권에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문도엽 선수가 본인의 조금 낮은 탄도, 이곳이 고저차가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그 낮은 탄도로 효과적으로 공략을 한다면은 우승에도 가까이 가지 않을까 싶어서 4위로 뽑아봤습니다. 파워랭킹 3위 김민규 선수입니다. 김민규 선수 지난주에는 조금 부진했지만은 그래도 올해 워낙 샷감이 좋기 때문에 파워랭킹 상위권에 꼽을 수밖에 없고, 특히 제네시스 포인트 대상 경쟁을 하기 때문에 이제 남아있는 대회가 몇 대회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김민규 선수가 집중력을 더 끌어올린다면은 이번 주에 다시 한번 우승을 노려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파워랭킹 2위 조우영 선수를 뽑았습니다. 기다리던 첫 우승을 만들어냈고 또 특히 하반기에는 샷이 정말 좋습니다. 기복이 없었고 매 대회 우승권에 오를 정도로 조우영 선수의 플레이가 굉장히 지금 컨디션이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문제로 꼽혔던 퍼팅이 해결되면서 많은 버디를 잡아내고 있고 또 장타력이 있기 때문에 이곳 장수 CC의 파5 홀들이 모두 two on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상승세가 이번 주도 이어질 거로 예상을 해봅니다. 파워랭킹 1위입니다. 역시 장유빈 선수를 뽑았습니다. 장유빈 선수는 이 코스에서 아시안게임 선발전에서 1위에 오르면서 이 코스에서도 아주 좋은 성적을 거뒀었죠. 또 최근에 이 선수의 경기력을 따라올 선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장유빈 선수가 이번 대회를 기점으로 이제 대상 포인트에 확정을 짓느냐 아니면은 한 대회를 더 지켜보느냐, 아주 승부수가 되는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